네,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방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국회의사당을 찾아 하원 지도부를 만났습니다. 이 자리에서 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 한미 간의 대화가 양국 협력을 더 깊게 하고 전 세계의 연대를 이끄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문 대통령 발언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코로나는 사람과 사람 간의 물리적 거리를 넓혔지만 역설적이게도 전 인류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증명했습니다. 바이러스를 이기는 길이 인류의 연대와 협력에 있듯 더 나은 미래도 국경을 넘어 대화하고 소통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. 칠십 년간 다져온 한미동맹이 모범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의원님들과의 만남으로부터 시작될 한미 간의 대화가 한반도 평화는 물론 코로나 극복과 경제 회복, 기후변화 대응에 이르기까지 양국 협력을 더욱 깊게 하고 전 세계의 연대를 이끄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.